여기 들어가면 바로 밑에 한 마리가 마중해주죠, 저를. 예. 막으면서 이렇게 돌면서 앞에서 이렇게 몸빵만 해주시면은 우리 이름이 뭐지? 벨크레아가 알아서 잡아줘요. 예, 뒤를 제가 어마어마하게 있거든요. 예, 이렇게 돌면서 우선 이 한 상대할 때 여기 밑에 에너지바 보시면은 두 개가 있죠. 예, 저 두 놈은 아직 안 나와요. 얘 상대할 때까지. 얘를 잡고 나서, 예, 어우, 방패가 참. 어야야야야야. 예, 잡았죠. 이렇게 한 다음에 좀 버프를 해주시고, 예, 내려갔죠. 예. 저 NPC가 한 명 잡고 있을 동안 저는 또 나머지 한 명을 잡는 거죠. 빠르게 빠르게 잡아주는 게 포인트예요. 이렇게 얘들은 쉬워요. 이렇게 왼쪽이나 오른쪽으로 계속 돌면 돼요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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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 때려라. 예. 아우, 버프했는데. 예. 돌면서 때리면 되거든요. <clears throat> 아, 안돼. 어어어. 벨크레아가 좀 많이 버텨줘야 하는데 많이 못 버텨줬네요. 안돼, 안돼, 안돼. 하하하. 예, 이렇게 되면은 여기, 예, 최대한 화면에 두 명을 다 집어 넣어놓고 점프 공격을 할 수 있으니까. 뭐야? 방패가 왜 갑자기 돌아갔지? 예. 예, 이렇게 물약도 먹어주시고. 점프 공격을 잘 피하셔야 돼요. 예. 예, 좀 장기전으로 가야겠죠? 예, 이렇게 공격을 유도하고 이렇게 한 대씩. 아, 막지마. 아, 오, 방패 던지는 거 맞죠? 저 무식한 놈들. 아주 점프 공격했다가 아주, 예, 예, 차분차분 이게 장기전 한다는 생각으로. 아, 얘 방패 없지니. 아우, 방패 없으면 방패 없는 애부터. 아, 안돼, 안돼. 아, 아, 이거 잘하면 죽겠는데. 오, 저 점프 공격 조심해야죠. 네, 이렇게 무기 이렇게 원거리 공격이 없으면은 그냥 이렇게 한 대씩 그냥. 와, <laughs> 뭐 휘린드를 쓰냐, 이 무식한 것들아. 안돼, 안돼, 안돼. 이게 키포인트는 한 화면에 두 명을 다 담고 있어야 돼요. 아우. 네, 어디서 날라올지 모르기 때문에. 오, 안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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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돼. 야, 야, 야. 한 놈만 잡으면은 한 놈은 쉽거든요. 와우. 죽어라, 죽어. 오, 안돼. 살려줘, 제발. 아, 이게 물리 데미지 100%가 아니라서 막아도 데미지가 다네요. 아. 오케이, 한 놈 잡았고. 쟤는 이제 몽둥이로 때려잡죠. 아우, 점프 징그럽다 이거. 한 놈은 쉬워요. 붙어서 이렇게 오른쪽이나 왼쪽으로 계속 돌아주면 되거든요. 네. 어우, 이거 아닌데. 안전하게 물약 마시고. 네, 이렇게 공격을 유도한 다음에 뒤에 한 대씩 때려주는 거죠. 네, 이런 식으로요. 아, 힘들었네요. 아, 우리의 벨크레아가 좀 오래 버텨줘야 하는데 너무 쉽게 죽어버리는 바람에.